안녕하세요. 창세기 14장입니다. 아브라함과 함께 살 때보다 더 잘 되려고 아브라함을 떠났으나 세상 사람들이 사는 우상숭배의 땅을 선택한 롯이 어떤 처지에 처하게 되었는지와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하게 살아온 아브라함이면서 물질이 아닌 하나님의 언약을 바라본 아브라함이 어떤 자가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롯이 살던 소돔 땅은 우상숭배의 땅으로 돈과 쾌락을 숭배하는 자들의 땅이었습니다. 물질이 풍부하니 강자들이 탐내는 땅이었고요. 전통적으로 강자들이 살던 시날 땅, 즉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 사이에서 강자로서 살고 있던 자들이 이곳을 지배하며 조공을 받고 있었습니다. 소돔왕을 포함한 남부 연합군 5 왕들은요, 자신들의 소산물을 다른 존재에게 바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존재가 되기 위해 이들과 싸우기로 결정합니다. 이들의 싸움은 불신자들 간의 싸움과 같은 것으로, 불신자들은요, 자기 마음대로 살기 위해, 즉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서 서로들 싸우는 것이고요. 왕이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바로 주권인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주권을 갖기 위한 이런 인간들의 싸움의 결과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요? 당장은 강자가 이기게 되겠지만 시간이 흘러 또 다른 강자에게 주권을 내줄 수밖에 없는 것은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에게는 영원한 주권이라는 게 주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의미 없는 전쟁에 롯은 휩쓸리게 되었고요. 그냥 롯은 불신자들의 한편과 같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유는요, 롯이 믿음의 공동체에 속해 있지 않으면서 믿는 자이자 의인을 만들어내는 믿음의 공동체를 만들고 그곳에서 의인을 만들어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의인을 만들어내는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지도 못하면서 세상 안에 살아갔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는요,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자가 아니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하나님께서 이런 자는 보호하지도 돕지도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반면 아브라함은 어떤 자가 되었나요? 세상과 섞여 살지 않으면서 하나님과 홀로 독자적인 땅에서 제3의 세력을 키우고 있던 자였습니다. 그래서 따로 훈련된 자들을 양성하고 있었던 것인데요. 이것이 바로 세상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온 결과 아브라함은 세상의 강자들을 이기는 자가 되었고요. 롯을 구출해내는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 승리를 하나님께 돌리고 하나님이 아닌 소돔왕으로 치부하였다는 말을 듣지 않기 위해서 전리품을 취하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이 승리와 구원이 하나님의 덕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찬양을 돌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런 얘기 중에 느닷없이 멜기세덱이 등장하는데요. 멜기세덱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족보가 없습니다. 이것은요, 그가 직계적인 조상들에 의해서 여호와 신앙을 가진 자가 아닌 스스로 여호와를 찾아서 여호와를 신앙하게 된 것임을 의미할 것인데요. 여호와에 관해 흩어져 있던 얘기들이 있었죠. 천지 창조에 대한 얘기, 노아의 홍수 같은 얘기들을 듣고 그가 스스로 여호와를 찾아서 여호와를 신앙하게 된 것으로 보이고요. 더욱이 그는 신앙 공동체를 형성한 자였던 것입니다. 우리들 중에서도 그러한 자들이 있죠. 조상들로 인하여서 여호와를 신앙하고 만난 자가 아닌 스스로 간절히 여호와를 찾다가 여호와를 신앙하고 만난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말씀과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죠. 자, 창세기 14장을 통하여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었나요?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은 아브라함이나 멜기세덱처럼 신앙과 구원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삶을 산다는 것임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어떤가요? 하나님의 뜻에 충실히 살아갈 자들을 양육하고 훈련시키는 삶을 살고 있는가요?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지 않은 것이고요. 의인을 만들어내지 못하면 나도 위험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